저쪽에서 해 뜬다. 동쪽에서. 와, 멋있다, 그치? 예전에 맥주 공장에서 누가 오줌 쌌다고 하는데 오늘은 칭다오 여행 마지막 날인데요. 드디어 루이싱 커피를 시켰습니다. 여기는 바로 가서 주문이 안 되고 무조건 알리페이 어플로 사전에 주문을 해야 되나 봐요. 이 지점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이 오렌지 아메리카노, 동생은 뉴질랜드 생 라떼를 시켰습니다.
와, 맛있겠다. 맛있지? 신기한 맛이지?
오렌지 주스 맛인데 거의?
근데 아메리카노.
근데 거기에 커피 맛이 마지막에 싹 올라온다. 더 상쾌한 느낌? 이거는 뉴질랜드 생 라떼인데요. 진짜 부드러워요, 라떼가. 얘도 맛있습니다. 루이싱 커피 가격도 30이니까 얼마지? 1,000원 정도 되는데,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이 완샹청에 왔는데요. 거의 매일매일 왔던 것 같은데 지금 거의 오픈 시간이라서 사람이 별로 없는데요. 쇼핑몰이 이렇게 깨끗하고요. 위에서 내려다보면 약간 이거 그러네, 테무 피카츄네. 여기는 한식당 같은데요. 이 한식이 유명한 것 같아요, 중국에도. 여기 아이스링크장도 있어요. <laughs> 한판 뛰고 와. 중국이 왠지 빨간색 좋아해서 이런 거 잘 뽑을 것 같은데 막 엄청 예쁘진 않네. 그리고 5층 보면 이렇게 영화관도 있어요. 영화 한번 <laughs> 보고 싶은 분들은 한번 보세요.
바람막이 사주려고.
아, 그거 괜찮은데? 중국 바람막이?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중국 아웃도어 느낌인 것 같거든요. 방금 보고 나왔는데요. 그 바람막이 하나 보러 갔는데 80만 원이고요. 그리고 좀 이제 중국 쇼핑하면서 인상적인 건 계속 옆에서 이렇게 케어해주는 느낌. 근데 그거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싫을 것 같고, 저희는 약간 좀 부담스러워 하거든요. 그리고 진짜 깨끗하다. 근데 불쌍하다.
저 안에 몇 마리가 있는 거야?
토끼도 있어. 2층부터 4층이 약간 패션 보는 데 같고요. 5층이 약간 식당가였고, 그리고 1층은 화장품 뭐 이런 식으로 파는 것 같아요. 완샹청 쇼핑을 끝냈고 오늘 마지막 일정은 맥주 박물관인데요. 생맥주가 진짜 맛있다고 하는데 거의 다 왔는데 이렇게 맥주 파는 데가 많습니다. 오늘 월요일이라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도 운영은 한다고 합니다. 예전에 삿포로 여행 갔을 때도 그 맥주 박물관을 갔었거든요. 근데 그 맥주 파는 데는 다 비슷한가? 약간 분위기가 비슷합니다. 지금 거의 도착을 했거든요. 밖에 이렇게 야외 카페, 아마 커피랑 맥주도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확실히 뭔가 맥주 관련된 그런 식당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택시도 있고요. 그리고 이 칭다오 맥주가 예전에 독일 영향을 받은 맥주, 그래서 칭다오 맥주도 맛있다고 하고, 옛날에는 청도라고 많이 불렸는데 그 칭다오가 되게 유명해지면서 사람들이 칭다오로 많이 부른다고 합니다. 약간 월미도 같기도 해. 여기 주변 근처에 뭐 음식점이 되게 많고 여기가 입구 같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운영 시간은 8시 반부터 4시 반이라고 합니다. 캐리어 이렇게 맡길 수도 있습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한국어 안내판이 있어서 가격 볼 수 있고요. 저희는 A, B관 해서 92원. 아마 맥주를 한 잔씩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티켓 끊고 들어왔고요. A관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약간 인어공주 같은 이 누나가 똑같이 코스튬하고 안내해 주시는 분이 계세요. 생각보다 이 박물관 퀄리티가 좋은 것 같은데 중국어로 돼 있어서 그게 좀 아쉬워요. 이렇게 사진도 찍을 수 있고요. 여기는 약간 맥주의 역사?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곳 같습니다. 와, 이거 잔 되게 예쁘다. 여기 좋은데? 3D는 아닌데요?
3D로 봤으면 진짜 무서웠겠다.
아, 근데 어지럽다 뭔가. 근데 생각보다 칭다오 박물관이 구경할 만하다. 와, 여기도 진짜 좋은데? 완전 유럽 느낌. 독일이 진짜 영향을 줬나 보다. 와, 너무 예쁩니다. 우리도 사진 찍고 갈까? 옛날 칭다오 같아. 우리가 갔던 데 같은데? 이렇게 역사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 고퀄이야, 이거.
1903년부터 다양한 맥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맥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거 다 볼 수 있는 그런 데라고 했어. 진짜 크네. 와, 진짜 커. 진짜 넓어 안에. 이런 식으로 맥주가 만들어지나 보네. 여기서 이제 맥주 한 잔씩 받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맥주도 한 잔 주고. 땅콩이 진짜 맛있대. 진짜 오랜만에 마신다. 맛있어?
응.
맛있네 확실히. 땅콩이 너무 맛있다 근데. 와, 여기는 진짜 지금 만들고 있는 것 같아. 예전에 맥주 공장에서 누가 오줌 쌌다고 하는데, 네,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다 옛날부터 이어져 온 그건가? 와, 쉴 새 없이 나온다.
우와.
와, 이렇게 투어 끝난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기념품 <laughs> 살 수 있는 맥주도 사고 그러는 데가 나옵니다. 이런 컵은 진짜 예쁘다.
응. 초록색 컵.
한국에서는 못 사는 그런 거네.
초록색 컵 진짜 예뻐, 이거.
그러네. 양꼬치를 시켰습니다. 가격은 좀 비싸거든요. 그래도 못 먹으면 좀 그러니까 하나 시켰고, 그리고 소시지도 하나 시켰어요. 투어 다 끝나니까 또 이렇게 맥주를 하나씩 또 줍니다. 이렇게 바에서 먹을 수 있어요.
짠.
그리고 투어 끝나면 이렇게 병맥주도 하나씩 받을 수 있습니다. 맛있을 것 같은데? 한국에서 먹는 거랑 좀 다르다.
향신료가 얘가 훨씬 세.
맥주 박물관 일단 갔다가 나왔는데요. 돈값 이 정도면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스케일이 확실히 크고 박물관도 맥주도 맛있었고 그렇습니다. 이제는 칭다오 일정 다 끝나서 마지막으로 버스 타고 항구로 가겠습니다. 이 칭다오 항구에서는 또 어떻게 인천으로 갈지 17시간 또 타야 되는데 또 뭐 문제 생길 수도 있으니까 좀 미리 가서 볼게요. 버스 요금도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이렇게 버스 타는 곳 있고요. 여기서 205번 타고 가겠습니다.
방금 이렇게 버스 타고 왔는데 알리페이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어떻게 막 하려고 하는데 버스 기사님이 막 뭐라 하시는 거예요, 중국어로. 되게 당황스러웠는데 옆에 분 아주머니께서 저희에게 돈을 주셨어요. 그걸로 내라고, 현금을. 그래서 그걸로 내고 지금 잘 내렸습니다. 다른 승객분들도 저희한테 눈총을 주는 게 아니라 뭔가 어떻게 좀 잘 해결했으면 좋겠다 해서 막 도와주려고 다들 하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했습니다. 곧 중국 떠나는데 좋은 인상을 받아서 칭다오랑 이 중국에 대한 이미지가 되게 좋아졌어요, 더. 이렇게 보면 여기가 크루즈 터미널이거든요. 아마 저쪽 가서 티켓을 교환해야 될 것 같거든요. 티켓 받으면 2층으로 가면 됩니다. 티켓을 발권했습니다. 배 출항 시간 맞추면 되고요. 지금 3시간 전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편의점이 문을 안 열었어.
편의점이 있다고 하는데 다 문 닫았습니다. 3층도 문 닫았고요. 대충 이렇습니다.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만나요. 드디어 배에 들어왔습니다. 2인실을 이렇게 쓰는데요. 사실 어려운 건 딱히 없어요. 인천에서 여기 칭다오 올 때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 출국 심사할 때 살짝 까다로운 정도? 근데 크게 뭐 거슬릴 부분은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좀 쉬다가 <laughs> 한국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어우 추워. 별 보이나? 별 보인다! 여러분, 배 안에서 보는 일출입니다. 파도는 잔잔합니다. 근데 해 뜨고 있는 것 같은데? 나갈까? 와, 대박. 저쪽에서 해 뜬다. 동쪽에서, 우리나라 쪽에서. 와, 멋있다, 그치? 해가 저쪽에서 쭉 올라와서 위로 이렇게 뜨나 보다. 아직 육지는 안 보이네. 이제 곧 있으면 인천에 도착합니다. 30분 정도 남았는데요. 이번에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니까 배 타고 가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더라고요. 되게 이색적이었고, 그래서 다음에 또 다른 중국 도시나 뭐 일본 오사카나 후쿠오카를 또 배 타고 갈 예정입니다. 이게 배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재미가 있어요. 처음엔 답답했는데 두 번째 때는 그렇게 답답하지도 않았고, 특히 아침에 봤던 그 배에서의 일출은 진짜 잊지 못할 것 같고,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새해도 화이팅 하시고 남은 한 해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이제 배에서 내렸는데요. 거의 다 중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은 저랑 동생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인사할게요. 안녕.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이 자동 출입국 심사가 엄청 빠릅니다. 진짜 비교가 안 됩니다. 진짜 갈게요. 안녕.